안 잡혀.
들어가지. 못 뺐어, 뺐어. 빠진다, 빠진다.
어디 가려고?
나한테도 있나? 저한테도 혹시 있나요? 나 없지.
여기 앉아, 여기.
없나 보다.
여기 이렇게 앉아요.
묻었네.
저 아가씨 왜 얼음하고 있어?
머리에서 엄청 묻나 봐.
땡!
땡, 땡. 살살 팔자로 하는 거 맞죠? 팔자로 이렇게 살살 하는 거 맞죠?
아, 오늘 새로 오신 분이 한 분 있습니다. 키 크신 분. 중국산 <laughs> 벌복 입으신 분, 이분이 오늘 함께 해주시고요. 여기 있어요. 보시고요. 보이실 겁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나는 물리쳤어요?
따가워!
그새? 또 있었어. 와, 벌 몇 마리야?
야, 어제만큼 살만하네, 어제만큼.
아, 진짜요?
벌을 다 나오게 해가지고 잡고 그 다음에 벌집을 정리를 하는 거예요. 주변 정리를 하시죠. 와, 장난 아니야.
지금 벌이 들어가서 일로 들어가죠.
네.
보세요. 여기서 나오죠?
네.
보여요?
옆으로, 옆으로.
여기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땅을 이렇게 눌러봐요.
아, 그럼 거기가 빈 데가 있으면
쑥 들어가요. 여기 딱딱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 좀 말랑말랑하죠, 여기는.
아, 네.
그러면 벌집이 위치가 이렇게 어디 있어요.
아, 근처를 파셔야 되는 거구나. 일단 후퇴하겠습니다. 겁나 무서워요.
그게 노하우예요.
<laughs> 후퇴.
자, 개봉 박두.
카메라 꺼졌는데 켜드렸습니다.
개봉박두 합니다. 개봉박두.
두둥. 자, 꺼냅니다. 꺼냅니다. 꺼냅니다.
와우.
와우.
나왔다, 나왔다.
아, 확실히 어저께 거가 더 컸네요.
나왔다. 아, 어저께보다 더 작아?
단수가, 예. 아, 드디어 제거했습니다.
담당들이 계속 날아오네. 고추 단들이 날아왔어.
죽을라고. 안 돼, 안 돼. 너 죽는다잉. 죽는다잉. 아, 저렇게 하고 다시 묻어버리는구나.
오.
와, 완벽하다.